<clears throat> 아, 네, 이제 슬라이더를 해야 된다. 그런데 내가 슬라이더 한 번도 안 해봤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3차 시도. 슬릭 슬라이더로 연습. 이걸 해야 돼요. 바로 얘를 뭘 하려고 하지 말고 여기 들어가서 초반에는 이런 것도 나에게 아주 작은 것도 나한테 방해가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네, 과감하게 날리세요. 잠깐만, 날려도 되겠지? 날리면 안 돼요. 그쵸? 포크를 했어야 되는데. 얘를 날리세요. 아, 이건 있어야겠다. 그 다음에 스크립트 필요 없어요. 그럼 뭐 이것만 날려둘까요? 이것만? 이것만 좀 남겨놔야겠다. 그러니까 격리된 환경이 필요해요, 여러분한테. 왜냐면은 이거를 실험을 해봐야 되니까. 자, 다 없애고 여기서 해볼게요. 자, 1, 2, 3, 4, 5 이렇게 되죠? 자, 그럼 슬릭 슬라이더를 맨 처음에 가져와야 돼요. 이거는 BFW, F 대문자. 그래서 slick이라고 돼 있는 데 들어가서 요거를 가져와야 됩니다. 무조건 jQuery를 불러온 다음에 불러와야 되고, jQuery를 두 번 불러오면 안 돼요. 절대 안 됩니다. 무조건 한 번. 그 다음에 요걸로 한번 슬릭 슬라이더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Slick, 네, 아니다. Slider box slick.
아이템 5개? 생각해보니까 이게 규칙적이잖아요. 그러면 뭐야? 아시죠 이거? 네. 자, 구조 한번 설명드릴게요. slick을 만들려면은 먼저 박스 하나 만드세요. 이렇게 슬라이더 박스 1, 2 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slick이라고 해서 얘가 부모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 아이템들로 채우면 되는데 꼭 아이템이라고 써야 돼요. ULLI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미지를 채우면 된다. 그 다음에 이미지 박스가 있나? 이미지 박스 있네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슬라이더 박스 1 이렇게 해놓고서 S 대문자, 이거 B 대문자, 1 대문자 한 다음에 underbar underbar init 이렇게 하세요. 그 다음에 그냥 요거 자체를 외우세요. 이렇게. 그럼 여기서 질문. 자, 나중에 슬라이더를 하나 더 만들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거는 여러분 여기서 2로 만들면 돼요. 그 다음은 3으로. 이 룰만 지키세요. 네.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나중에는 2, 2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3, 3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여기 하는데 요게 이제 다스가 이제 위에 점점점, 그 다음에 이게 오토 슬라이드, 그 다음에 그쵸, 이게 이건 뭐야? 이거는 마우스 올렸을 때 멈추냐? 안 멈춘다. 그 다음에는 이거는 이제 하나씩 보여준다. 그 다음에 이거는 페이지 넘겼을 때 한 개씩 움직인다. 그럼 지금 이렇게 하면은 지금 벌써 돼요. 이렇게 돼요. 그래서 저는 몇 개 보여준다? 3개. 3개 보여준다. 여기서 만약에 여러분 이미지 박스를 안 하면은 안 돼요. 그러니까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 아이템의 너비를 제가 정한 적이 없잖아요. 이해되시죠? 정한 적이 없어요. 근데 이 아이템의 너비를 한번 제가 해볼게요. 여기를 잘 보시면 여러분 이거 보이시나요? 이거? 여기 콘 보이시나요? 콘에 의해서 뭐예요? 1180에 막혀있죠. 그렇다면 얘 너비가 뭘까요? 1180이죠? 그 다음에 얘 너비가 뭘까요? 딱히 별다른 이상 없으면 1180이죠? 근데 여러분 제가 여기다가 몇 개라고 했죠? 3개라고 했죠? 그렇다면 이제 네, <clears throat> 요 녀석은 이 아이템의 크기를 어떻게 한다? 1180 나누기 3 해서 보여주는 겁니다. 간단하죠? 그러니까 너비가 딱 정해져 있잖아요. 이거를 제가 5개로 하면 어떻게 될까요?
5개로 하면 당연히 이렇게 나오겠죠? 그 다음에 여러분 지금 paging도 안 되는 거 보이시죠? paging도 안 돼요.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3개로 해보겠습니다. 아, 그럼 이 상태에서 나 이거 좀 하나하나가 너무 커요. 너비를 좀 줄이고 싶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거를 어떻게 찾아가지고 너비를 줄이려고 하시면 안 되고 뭘 줄여야 된다? 이걸 줄여야 돼요. 이걸. Border red. 요거를 줄이면 그거는 비례해서 줄어드는 거예요. 자, 카카오뱅크 들어가 볼게요. 카카오뱅크 들어가서 여기 들어가서 보시면은 요거 큰 거 말고, 큰 거는 이제 특수한 경우고 작은 거 요거 하나의 너비를 한번 볼게요. 우클릭 눌러서 이렇게. 자, 이 너비가 뭐죠? 240이죠? 네. 240이면은 자, 그 하나의 너비를 240으로 맞추려면 어떻게 하면 돼요? 240 곱하기 7, 3 하면 어떻게 되죠? 720이죠? 그러면은 slider box 1, slider box 1을 이게 뭐야 이건 아니잖아. Slider box 1, slider box 1의 너비를 강제로 뭐 맞춘다? 720 픽셀로 맞춘다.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이게 확 다 줄어들어서 이렇게 된 거 보이시죠? 자, 이 상태에서 가운데로 보내는 건 뭐예요? 우리가 초창기 배운 거죠. 블럭 요소의 가운데 정렬은 이건 아셔야 됩니다. 이렇게. 자, 여기까지 되시나요? 여기까지. 네. 그 다음에 여기 클릭했을 때 여기 생기는 게 싫어요. 이게 outline이에요. 우클릭해서 보면은 알 수 있어요. outline인 거를. 네. 그럼 요거 없애는 거는 이렇게 하는 겁니다. 여기 밑에 있는 점 slick 밑에 있는 절대로 여기 꺾서 쓰면 안 돼요. 아이템에다가 outline은 0이다. 네, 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요 가운데 거를 좀 체크를 하려면 이렇게 하면 돼요. Center mode true를 하면 됩니다. Center mode true를 하면은 살짝 여기가 생기는데 이거는 그냥 외우시면 돼요. 아니면 나중에 갖다 쓰던가. 이렇게 center padding을 없애야 이렇게 나오고, 그럼 여기다가 뭐가 생기냐? 여기에 이게 생겨요. 여기에 slick center라고 생깁니다. Slick center. Slick center. 그러니까 오직 가운데 들어가 있는 건 센터가 생겨요. 그러면은 네, 해볼게요. 네, outline 0이고 얘 같은 경우에는 transform scale 1.2를 주면은 살짝 얘가 커지는 거 보이시나요? 이렇게 살짝 얘가 살짝 이렇게 커지죠. 네. 1.2가 아니라 한 1.3 정도 줄게요. 근데 여러분, 얘가 불쌍하게도 여기 지금 막혀 있잖아요. 그렇죠? 뚫려 있죠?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하시면 돼요. 어떻게 하냐면은 여기 밑에 있는 이미지 박스가 있을 거예요. 이미지 박스에다가 padding top을 한 40픽셀 주시고 패딩 한 bottom을 한 40픽셀 주셔서 좀 키를 키우는 거죠. 더 줘야겠네요. 그래도 잘리네. 그러면 한 60, 60 주겠습니다. 그래도 잘려요. 안 잘리네. 이제. 자, 이제 보이시나요, 여러분? 여기? 가운데 거가 이게 또 커지죠? 네, 그거를 살짝 좀 애니메이션 효과를 좀 주겠습니다. 어떻게 줄 거냐면은 이 모든 아이템에 대해서 자, transition, transform 0.3초. 보이시나요? 이렇게 살짝 이렇게 천천히 커지는 거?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자, 근데 이게 슬릭 슬라이더로 하면은 요거처럼 똑같이 얘는 지금 사실 더 안쪽으로 많이 파고들었잖아요. 요거를 하려면 추가적으로 작업을 많이 해야 되거든요. 그럼 여기서 이제 타협을 볼 수 있어요. 뭐냐면은 이거를 정말 연구를 해가지고 똑같이 만든다. 아니면은 이거를 그냥 compound 만드는 거. 이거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으니까. 네. 그러니까 이게 좀 이상하지 않으면 이걸로 해도 나쁘지 않아요. 네. 오히려 이걸 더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고. 그러니까 여러분 사실 상사한테 이것만 잘하면 돼요. 네. 그 같은 클라이언트한테. 그게 중요합니다. 네. 아무튼 우리가 요걸 했고 다음 시간에는 이제 요거를 이제 적용하면 되겠죠. 아, 잠깐만요. 마지막 죄송합니다. 그거 안 했어요. Arrow, arrow. 자, arrows true 하면은 컬러 블랙, 아이고 하면은 여기 생겨요. 요거는 CSS 통해서 바꿀 수 있다는 거. 아, 이거 나중에 해야겠다. 일단 요것만 하고, 네, 다음 시간에 하시죠.